나도 정말 보고 싶구나. 한국에선 방송 못하지. 한국 갔을 때는 방송 장비를 못 가져가잖아. 야, 내가 이렇게 사는데 남자친구가 있으면 그건 그거대로 <laughs> 대단한 거 아니야? <laughs> 피방에서 하라고요? 안 되지 않을까, 피방에서는? 밤까마귀? 몰라. 큐이가 돌겜동 할 때, 돌겜동 팀원들이 약간 서로를 친추하는 시간이 있었는데, 그때 밤까마귀라는 사람이 날 친추한 거야. 그래서 돌겜동 분이신가 보다 하고 친추를 받았는데, 아니었어. 그냥 아마도 내 시청자였지 않을까? 그래서 친구를 삭제했던 사건이야. 그때 그랬던 사람이 제 옆에 뭐, <laughs> 체인소 이거 보고 싶어. <laughs> 보고 싶은데 못 보는 걸 어떡해요. 아니, 안 해. 나도 찾아봤어. 나 그냥 자막 없이 보려고 찾아봤는데 안 해요. 그래서 못 봐. 나 12월 10일에 가는데 상영할까? 그때 오면요? 아마 할머니 집에서 자거나 아니면은 숙소를 잡지 않을까요? 근데 미성년자 혼자 잡을 수 있는지 모르겠어. 그 부모님 동의서 엄마한테 받아가면은 할 수 있다는데 그거 좀 찾아봐야 돼. 꿀팁 준다. 에어비. 야, 너희 그런 거, 그러면 안 돼. <laughs> 뭐, 우리 집은 부모님 동의서 필요 없다. <laughs> 어이. 식구 갖추는 연락, 아, 너무 싫어. Hi, 어디다스는 몇 킬로? 오빠 집에서 잘래? 아, 진짜 끔찍하다.